안녕하십니까, 화수분 구상욱입니다. 오늘은 양도소득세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도소득세는 꽤 복잡한데요. 어, 지금 화면에 나가는 표는 복잡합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좌측에 있는 양도소득세 구조만 일단 설명을 드리면 모든 것은 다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좌측에 있는 양도가액부터 제일 밑에 있는 자진 납부할 세액까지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보시면 보시면 어, 양도가액은 매매 가격입니다. 그리고 취득가액은 아시다시피 자기가 처음에 샀던 가격이죠. 여기서 필요경비를 뺍니다. 취득가액은 당연히 빼고요. 이 필요경비는 어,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는데 실제 지출에서 건물의 어, 성능이나 이런 게 향상되는 것입니다. 어, 또는 중요한 부분의 설비라든지 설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자기가 어, 돈을 들여서 어, 건물의 어떤 기능을 증강시켰기 때문에 어, 차감을 합니다. 이렇게 차감된 어, 금액이 양도차익입니다. 우리가 흔히 양도차익에서 어, 양도소득세를 계산한다고 이렇게 이해하고 있죠. 하지만 일 가구 일 주택에 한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표와 같이 보유기간이 삼 년에서 십 년까지입니다. 그래서 공제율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양도차익을 어, 할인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양도소득 기본공제가 있습니다. 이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일괄적으로 이백오십만 원씩 다 차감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양도소득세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이 과세표준에서 우리가 이제 세율을 곱하면 우리가 납부해야 될 양도소득세가 나오는 겁니다. 흔히 과표라고 이야기하죠. 어, 이 양도소득세율은 어, 우리가 오월 달에 신고하고 또 납부하는 종합소득세율과 그 궤를 같이 합니다. 또 그러니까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과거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어, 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어, 천, 과세표준이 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개정안에서는 천사백만 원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도표에서처럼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개정 세, 세율이 어, 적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과세표준이라고, 과세표준이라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양소득, 양도소득세 과세표준에서 그 해당 범위에 있는 금액이에서 세율을 곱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백만 원 이하면 육 퍼센트를 곱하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면 이십사 퍼센트를 곱하면 됩니다. 이렇게 곱하, 곱하게 되면, 어, 우리가, 어, 산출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감면세액이 있으면 감면세액을 제하고, 그리고 나면 자진납부세액이 됩니다. 자진납부세액이란 뭐냐면, 우리는, 우리가 흔히 이제 국가에서 신고과세, 부가과세가 있는데, 양도소득세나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는 신고과세입니다. 자기가 직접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어, 부가과세는 어떤 게 있냐, 어떤 것이 있냐면 재산세라든지 종합소득세가 정부에서 일괄적으로 부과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가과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그 납부세액이 만들어지고요. 여기보다 또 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 양도소득세는 국세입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 본세의 십 퍼센트를 지방세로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양도소, 양도소득세 비과세는 매가 십이억까지고요. 일 가구 일 주택이 하나입니다. 조정지역일 경우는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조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전부 조정지역이 많이 해제됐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좀 완화됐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일 가구 일 주택이라도 매가 십이억 이상인 경우에는 그 초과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는 과세합니다. 셋째, 일시적 이 주택이 됐을 때 이사나 상속 등으로 삼 년 내에 매도를 하게 되면 비과세가 됩니다. 어, 그리고 입주권과 분양권 같은 경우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 납부 시기는 우리가 흔히 잔금 처분일 또는 등기일 그 해당 달을 제외하고 이 개월 내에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소득세를 일 년치를 우리가 오월에 신고 납부하듯이 양소, 양도소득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건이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두 달 이내에 납부하면 되지만 일 년 안에 두 건이 된다면 이 두 건은 양도차익을 합해야 됩니다. 합해서, 어, 오월 달에 확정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급한 일이 아니면 일 년 안에 두 번의 그 매도를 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의 매도가 있으면 그만큼 양도 차익은 커지게 되고, 양도 차익이 커지게 되면 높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유념하시면 양도세 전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크게 벗어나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저희 설명으로 어, 양도소득세 전반에 대해서 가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